안녕하세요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영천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. 유병언 일가가 사놓은 토지가 얼마나 막대하고 큰 엄청난 땅덩어리인지 오늘 이 영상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. 보현산 천문대로 가고 있습니다. 한겨울에는 통행하기가 어려워도 지금은 괜찮습니다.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면은 그 종교 집단의 땅이 거기에 또 있습니다. 거기서 바라보면은 이 유병언 일가의 토지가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납니다. 주차장은 시설은 잘 돼가 있습니다. 주차장에서 차를 세우고 앞에 보시면은 이 나무 데크길이 있습니다. 이게 저 천수누리 데크길로 이름이 붙여져가 있는데요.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됩니다. 이 길을 걸으면은 뭐 장수도 하고 건강도 좋고, 보통 이 정도 경치를 보려고 하면은 여기가 해발 한 천백 고지 정도 되거든요. 등산하게 되면은 보통 두 시간 이상 올라와야 이런 경치를 볼 수가 있는데, 차 타고 이 산 꼭대기까지 올라와 가지고 편안하게 걸어가면서 주변 이런 경치도 보시고 운동 삼아 여행 삼아 한번 그 오시는 것도 좋습니다. 산 정상에 다 올라왔습니다. 꼭대기 올라오니까 경관이 정말 뛰어납니다. 이곳에 산 꼭대기 보시면은 철조망이 이렇게 쳐져가 있죠. 뉴스 자료를 보니까 이 철조망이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철조망을 쳐놨다고 하네요. 저도 처음에는 이 철조망이 이 너머로 무슨 군사 보호시설이 있는 걸로 알았는데 유병언 일가의 그 토지 경계입니다. 이 철조망 너머로 여의도 면적의 세 배의 땅을 영농조합 법인을 통해 가지고 농사를 짓는다고 구입을 했는 곳입니다. 이쪽으로 조금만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
야, 이 진짜 산 꼭대기까지 이렇게 철조망 펜스를 치고 뭘 그렇게 두려워 가지고 외부와 자꾸 단절을 시키고, 어? 그렇게 하려고 이 철조망 치는 돈도 참 엄청나게 투자를 했을 건데 여기서 봐도 끝이 없습니다. 철조망 길이가. 보현산을 걸쳐 가지고 청송, 갈천리, 무계리 이 일대에 교주를 따르는 신도 약 한 만여 명을 집단 이주시켜 가지고 이 지역을 장악하려 했다는 보도 자료까지 나옵니다. 지도를 보시면은 빨간 선이 유씨 일가 토지고 중간에 그 파란 선이 마을 도로거든요. 예전에 그 도로까지 마음대로 통제를 했고 원주민들을 괴롭히고 못 다니게 그렇게 했던 곳이고 저도 그 쫓겨났던 곳입니다. 지도 아래쪽에 보시면은 화살표 하나 보이죠. 군에서 도로를 개설하다가 그 종교 집단 사조직 방해 공작으로 끝내는 폐 도로가 된 곳입니다. 이 지도만 봐도 그 유병언 일가 토지하고 도로하고 근접해가 있으니까 외부 노출을 극도로 우려해 가지고 막았던 곳입니다. 지금에 와서 집단 왕국 건설이 실패로 끝나서 천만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철망을 지나가지고 저 위에 하얀 탑 같은 게 보이는 게 보현산 천문대입니다. 이 보현산 천문대 산자락 밑으로 전부 종교 집단의 토지 소유입니다. 이쪽으로도 가시다 보면은 철조망이 또 보이거든요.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땅덩어리가 면적이 너무 엄청나게 넓어 가지고 <laughs> 일일이 설명하는 것도 진짜 벅차네요. 천문대 쪽으로 가까이 오면서 제가 이 주변을 한번 훑어봤는데 철망을 끊임없이 이 산자락에다가 이렇게 다 쳐놨어요. 도대체 어디까지 철망을 쳐놨는지 <laughs> 파악이 안 될 정도로 끊임없이 철조망이 계속 이 산 둘레를 다 휘감아 그 돌았는 것 같아요. 진짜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
이까지 오시는 김에 이 천문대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물론 입장료 이런 거는 없고요. 여기는 지대가 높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서늘하고 모기가 없고, 또 이 천문대 꼭대기 올라가갖고 주변 경치를 바라보면은 일몰이 여기가 아름답기로 소문난 곳입니다. 오실 때는 이 도시락을 간단하게 이제 싸가지고 와가지고 산책 겸 한 바퀴 그 돌아보시고, 이 종교 집단에서 어마무시하게 구입한 토지도 구경하고 이렇게 또 좋은 경치도 한 바퀴 돌아보시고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경치 좋은 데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니까 이 나무들이 쑥쑥 자라가지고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아, 여기는 좀 괜찮네. 제가 대략적인 위치만 그 소개를 해 드릴게요. 이 천문대 뒤쪽으로 바라보시면은 이 일대가 갈천리, 청송 갈천리고, 그 다음에 그 뒤쪽이 청송 무계리, 그 사이에 제가 며칠 전에 그 촬영한 그 종교 집단 마을이고, 이쪽 편으로 보시면은 나무 요 뒤에 산등성이에 하얀 공 같은 게 하나 보이지요. 저기가 면봉산 기상 레이더 관측 기지입니다. 그 밑에 땅까지 도로가 중단이 돼가 있거든요. 거기까지가 전부 다 유병언 그 일가 땅으로 연결이 다 돼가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지요. 천문대 건물 뒤편으로 산꼭대기 하나 보이죠. 저기가 시루봉입니다. 시루봉을 가로질러 가지고 온 산 허리에다가 철망을 다 쳐놔놓고 이 오른쪽 편으로 이 산자락도 예전에 유씨 일가 소유의 임야입니다. 이 엄청난 땅덩어리에서 일개 영농법인이 들어와 가지고 유기농 공동체 농사를 짓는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. 지금은 그 강제 매각을 통해 가지고 제삼자한테로 넘어가는 상태입니다.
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까지 철저하게 통제를 하고 사조직까지 동원을 해가지고 도로 개설까지 막는 이런 종교단체 교주가 무슨 정상적인 단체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? 앞으로 이런 그 교주나 단체들은 진짜 태어나지도 말아야 되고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